아, 더워. 뭐 시원한 거 없을까?
짜잔!
에? 뭐예요?
액션 가면 다 주세요. 외치던 짱구가 좋아할 만한 부드러운 메밀면, 상콤하고 시원한 육수로 무더위를 날려줄 액션빅! 액션 가면의 냉소바!
왜 저래? 얼마예요?
가격은 오천오백 원.
오.
자, 패키지를 열어보면 가쓰오부시, 김스프, 무블럭, 와사비, 건더기 스프, 소바소스, 그리고 대망의 메밀면. 개인적으로 메밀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기대 반, 걱정 반.
어떻게 만들어요?
뜨거운 물에 면을 넣고 전자레인지에 삼 분, 그리고 씻은 면 위에 얼음을 넣고 소스를 넣고 건더기 스프, 가쓰오부시, 김가루, 와사비를 넣고 얼음이 녹으면서 차가워지게 잘 버무리면 완성!
오. 제가 먼저 먹기 전에 빨리 먹어봐요.
이미 내가 먼저 한 입.
어때요? 어때? 어때?
오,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
맛있어요?
생각보다 소바면도 나쁘지 않고 소스도 짭조름하게 시원해서 입맛 돋아.
또 드실 거예요?
음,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먹으면 되긴 하는데 한 번이면 됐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무블럭 빠졌다!